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만 해도 간음죄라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인간들은 너무나 너무나 타락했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죄가 얼마나 얼마나 죄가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무시하고 오히려 죄진 사람이 떳떳하게 자만하게 교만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끔찍한 세상이 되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년 만년 이 세상에 산다는 보장 없습니다. 이 지구는 가만히 있어도 지금 어떻습니까? 환경이 파괴가 되고 오존층이 파괴가 되고 남극이 얼음이 녹아서 지금 빙하가 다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극에 있는 곰들이 살 수가 없고 죽어가고 있는 이런 끔찍한 자연 환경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만물보다 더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 이 만물보다 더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이 자연 만물보다 훨씬 부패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난 다음에 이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었고 인간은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사회가 되었습니다. 여자는 아기 낳을 때 엄청난 고통을 하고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행동 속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일평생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죄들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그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무서운 지옥불의 심판이 있습니다. 저는 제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하기만 해도 너는 이미 간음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보십시오. 청년들이고 아줌마 아저씨고 마음으로만 성적으로 타락합니까? 마음으로만 죄짓습니까? 마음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눈으로, 몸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음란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욕하고 죄의 값은 사망. 시끄럽다고만 하지 마시고 본인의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오죽했으면 여기 나와서 여러분들이 지옥 가지 않게 생명의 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까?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죄의 값은 사망으로 여러분들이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지 못하고 계속 죄를 짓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온다면 여러분들은 곧바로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곧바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죄용서 받아야 됩니다. 죄용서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용서 받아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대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죽음이 찾아온다면 그때는 늦습니다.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으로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예수님 믿어야 죄용서 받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온 우주를 만드시고 자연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셨다는 그 얘기가 성경에 자세히 쓰여 있습니다. 성경에 자세히 쓰여 있습니다. 다른 어떤 종교에서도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했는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안 나옵니다. 진화론에서는 인간이 아메바, 벌레에서부터 생겨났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가짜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인간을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행복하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 한 여자 한 남자 사는 게 아니라 바람을 피는 그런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내연남을 두고 또 내연녀를 두고 바람을 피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음란 간음죄, 이것은 지옥불에 들어가서 끔찍한 지옥불의 심판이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도 청년들 어떻습니까? 결혼하기 전에 성적으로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죄의 값은 사망으로 영원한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지옥불이 없다고요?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요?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증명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없다는 증거보다 있다는 증거가 훨씬 많습니다. 유튜브에 천국지옥 쳐보십시오. 죽었다 살아난 사람, 죽었다가 살아난 스님도 있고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지옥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지옥에 들어간 사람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슬피 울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이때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 전도의 말씀을 들을 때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이 기회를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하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온갖 죄를 계속 짓습니다. 온갖 죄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무시하고 온갖 죄를 계속 짓고 살다가 갑자기 죽어 지옥불로 떨어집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깨달으시고 회개하고 죄용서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믿어 죄용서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일평생 죄만 짓고 살다가 죽는다면 여러분은 그 죄값을 지옥불에 들어가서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닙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그 사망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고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아야 됩니다. 깨닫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으세요. 그대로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도 없겠거니 천국과 지옥도 없겠거니 이렇게 사는 사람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어리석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더라. 천국도 지옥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어리석게 살다가 그대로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는 온 세계에 전염병과 지진이 곳곳에 많이 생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 이 세상의 종말로 가는 그때에는 온 세상에 전염병이 엄청 많이 퍼질 것이요, 그리고 곳곳에 지진이 많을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코로나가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 저 못 사는 나라, 후진국 이런 데 굶는 사람이 많이 생기겠죠. 굶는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기근이 옵니다. 기근이 옵니다. 여러분, 지금 아직까지는 우리가 몸으로 체험하지 못하지만 코로나가 더 앞으로 더 가게 되면은 기근이 옵니다. 전염병이 계속 퍼지고 산업 구조가 다 엉망이 되고 이런 상태에서 계속 이대로 가십시오. 가보십시오. 굶는 사람이 더 많이 늘어날 것이고 저 아프리카고 동남아 이런 사람들 많이 죽을 것입니다. 코로나로 죽을 뿐 아니라 굶어서 죽는 사람들이 생길 거란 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는 곳곳에 온 세계 전염병이 파다하게 퍼질 것이요, 지진이 곳곳에 엄청나게 많을 것이며 굶어서 죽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지금 코로나가 온 세계에 퍼지지 않았습니까? 이때를 보더라도 지금이 마지막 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천년만년 산다고 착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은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 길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있을 때는 죄 용서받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아 천국에 갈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으면 끝이 아니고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죄인들에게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그 죄값으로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지옥에 들어갈 것이 정해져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교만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한치 앞도 모르시는 당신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이요 어리석은 생각인 것입니다.